이곳은 베른의 결계를 수호하기 위해 세워진 유적이야. 아무래도 유적의 마법진이 작동하기 시작한 모양이군. 우선은 입구를 돌파해야 돼. 그러기 위해선 두 거점을 점령하는 게 우선이겠어. 원로원 놈들 대체 무슨 짓을 하려는 거지?
마력샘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반드시 지켜내야 합니다.
억지로라도 결계를 해제하세요.
하지만
어서!
이런.
결계가 사라지고 있는 건가?
<laughs> 어서 오십시오, 군단장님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당신들을
스스로 결계를 해제하다니 멍청한 놈.
수고했다, 카마인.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군.
원로원 놈들, 이런 정신 나간 짓을.
서둘러 여길 빠져나가야 하네.
길이 막혔어요. 왔던 길로 되돌아갈 수밖에.
그렇다면
루드백경, 괜찮은 겁니까? 차라리 제가...
시끄러워. 네 걱정이나 해.
괜찮으세요?
시끄러워.
잠깐, 너!
봤죠? 도움이 될 거라니까요.
안 돼! 제레온!
됐어. 이제.
아, 피냄새. 언제 맡아도 좋은 향기야.
비켜. 로드백, 이 자식. 누구 마음대로 이렇게. 진짜.
지금은 내버려. 베른의 기사다운 마지막이었습니다. 루페온께서 그의 영혼에 빛을 내려주시길.
이곳에 악마 군단장들이 나타나다니.
라르트님,
무슨 일인가, 하템?
보셔야 할 게 있습니다.
아무래도 급한 일인 것 같고 함께 가지. 하템.
다들 루드백이 보낸 전서구를 받은 거군요.
오늘을 기다렸습니다.
단장님이 정말 돌아오시다니.
단장님!
살아서 다시 뵐 줄은.
태양의 기사단 집결 완료했습니다.
자네들, 이렇게 다시 보게 되다니.
예, 단장님.
명을 기다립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단장님을 따르겠습니다.
여왕 폐하를 위하여!
여왕 폐하를 위하여!
베른 만세!
베른의 창을 따르라!
이제까지 나는 왜 내가 지금 깨어났는지에 대해
감동적인 순간에 미안한 말이야. 당장 여기를 버리고 철수해야 해.
그럴 걱정은 없다.
뭐야 이 목소린? 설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다 알고 있다. 설마 베른의 결계를 부수고 확실히 베른의 힘만으론 모든 군단장들을 상대할 수는 없다.
다... 맙소사, 대륙간 통신? 말도 안 돼.
림레이크의 유물을 사용한 게다. 진저 녀석이 고생 좀 했다.
소식은 들었네. 어디 다친 곳은 없나?
베른 남부의 결계가 무너진 모양이군.
아이고 아우님, 냉큼 달려갈 테니 형님만 믿고 있으라고.
애니처의 무인들에게도 소식을 전해두었네.
괜찮아? 샨디에게 네 소식은 들었어.
아르데타인과 페이튼에도 이 상황을 전했다. 그들 역시 기꺼이 너와 함께 싸우겠다 말해주었지.
모두.
그럼 시작해볼까?
음. 항구가 개방되었으니 바다 쪽에서도 상륙을 시도할게.
에스더의 후계자 바운투르님의 등장이시다. 아우님 무사하지? 자, 에이, 으라차차차! 걱정 말라고, 이제 형님이 왔으니까.
괜찮나? 자네에게 받았던 은혜를 지금 갚으러 왔네. 창천 구감, 창천 제일감을 도와라.
운다트. 쓸어버려라!
진작 좀 도와줄 것이지.
떠들 기운이 있는 걸로 보아 괜찮아 보이는군, 샨디.
아이고, 삭신. 산 넘어 산이라더니 가장 큰 게 남아있구나. 카오스 게이트.
오늘을 위해 수련해왔지.
아내가 자네.
우리가 왔다. 우린 오랜 과오를 털어내고 다시 일어났다. 전장이 우리를 부르고 있다. 데오 아르투스! 데오 아르투스!
스승님도 이런 전쟁에 섰던 건가? 전율이 느껴지는군. 가자, 피오르긴!
감사관, 오랜만이야.
나와 재무관은 신기술이 적용된 기체를 가져왔다. 쓸모가 있기를 바란다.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우리 모두 널 도우러 왔어.
아베스타를 위하여.
모든 아베스타는 들어라. 지금부터 우리는 검은 매를 지원한다.
참으로 역겨운 모습이로군.
여왕 폐하.
전투를 준비하거라. 다시 보니 기쁘구나.
달의 기사단! 이제 진격이다!
성능 테스트는 역시 실전이지.
태양의 기사단 전투 태세로!